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스트레이트 골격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스트레이트 타입은 이름 그대로 스트레이트한 형태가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이게 스타일링의 가장 중요한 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스트레이트 타입은 근육, 근막이 발달한 타입으로 몸이 올록볼록 입체적인 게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근육은 아무래도 뼈보다 길이가 더 짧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타입은 신체가 약간 짧게 근육 단위로 쪼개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일자로 쭉쭉 뻗은 직선적인 깔끔하고 미니멀한 스트레이트 핏을 입으면 원래보다 신체가 훨씬 길어 보이면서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지나치게 곡선을 넣게 되면 이미 몸이 충분히 굴곡이 있고 입체적인데 그 위에 더 입체적인 굴곡을 만들어버린 것처럼 되기 때문에 원래보다 몸이 과하고 조금 부해 보이게 돼요. 대표적인 스트레이트 타입인 김혜수 배우님도 한번 보시면 지나치게 곡선이 많이 들어간 디자인은 탄력적이고 입체감 있는 본래의 신체를 다 가리면서 지나치게 볼륨 있어지는 느낌? 그래서 좀 과하고 심지어 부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어깨 라인도 곡선으로 흘러내리듯이 떨어지니까 약간 더 넓어 보이죠. 확실히 직선적으로 스트레이트한 형태로 떨어지는 디자인이 훨씬 신체가 길고 슬림해 보여요. 어깨 라인도 곡선으로 흘러내릴 때보다 직각으로 딱 각지게 떨어지는 쪽이 형태를 더 잡아주면서 슬림해 보이죠. 팔 라인도 치렁치렁 과한 볼륨이 들어가는 것보다 군더더기 없이 일자로 쭉 뻗는 게 훨씬 더 장점을 살려줍니다. 만약에 이런 주름과 곡선이 목까지 다 올라오게 덮는 디자인이었다면 지금보다 더 답답해 보였을 거예요. 그나마 네크라인이라도 V라인으로 시원하게 훅 파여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덜 답답하긴 합니다. 그치만 직선적이고 심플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흉통이나 어깨 쪽이 원래보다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긴 들죠. 심지어 김혜수님과 이하늬님 두 분 다 바스트가 있는 좀 glamorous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상체 쪽, 특히 바스트, 어깨, 네크 요런 쪽에 곡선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 glamorous한 신체의 장점을 다 가리는 그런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또 스트레이트 타입은 어깨, 바스트의 무게중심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목이 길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목을 너무 꽉 막으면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넥이 가장 베스트예요. 시원하게 파여 있는 데다가 심지어 직선적이기까지 해서 스트레이트 타입에게 제일 좋아요. 꼭 브이넥이 아니더라도 시원하게 뚫려 있으면 다 좋습니다. 시원하게 훅 파인 top이나 깊게 파인 round neck, square neck, 네크라인을 답답한 것보다 시원하게 연출하는 게 훨씬 목이 길어 보이고 glamorous한 원래 신체의 장점을 살려주는 길이에요. 그럼 겨울에는요? 얼어 죽더라도 파여있는 거 입고 다녀야 되나요? 겨울에는 목이 따스워야 되는 건데.
그쵸. 겨울에는 당연히 따스운 게 일단 최고니까 목폴라를 입거나 네크가 막힌 옷을 입긴 입어야죠. 그래야 보온이 되죠. 그럴 때는 전체를 다 비슷한 톤으로 답답하게 막아버리는 것보다는 아우터와 이너 간의 톤 차이를 많이 나도록 해서 어쨌든 시각적으로 네크 부분이 확 뚫려 보일 수 있도록 연출하시는 게 훨씬 슬림하고 길어 보여요. 스트레이트 타입에게 가장 추천하는 이미지는 바로 심플. Simple is the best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본만 해주세요. 기본 코트, 기본 자켓, 기본 셔츠, 기본 일자핏 팬츠, 그냥 기본만 해도 엄청 잘 어울립니다. 이렇다 보니까 사실 스트레이트는 포멀하고 클래식한 미니멀한 스타일이 가장 좋아요. 포멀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이 가장 좋지만 만약에 내 추구미가 청순이다, 로맨틱이다 그러면 그런 느낌을 줄 수는 있어요. 그치만 스트레이트는 너무 막 레이스나 프릴, 리본 달고 샤랄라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로맨틱한 느낌을 주더라도 직선적으로 심플하게 떨어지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얼굴이 어떻게 생겼느냐를 떠나서 신체가 가장 비율이 좋고 슬림하고 또 쭉쭉 뻗어 보이려면 요런 디자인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캐주얼한 스타일로 가셔도 돼요. 근데 캐주얼하게 가더라도 너무 박시하거나 러프한 긴 기장의 와이드, 치렁치렁한 느낌까지 가면 신체가 좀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완전 스트레이트, 일자핏, 군더더기 없고 되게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스트레이트 타입인 남자분들은 옷 입기가 굉장히 쉬워요. 왜냐면 대다수의 한국인 남성분들은 기본적인 옷들을 진짜 사랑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스트레이트가 바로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과 스타일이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에 옷을 입고 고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내가 남잔데 스트레이트다. 그럼 중요한 자리 갈 때 그냥 수트 입으면 베스트입니다. 수트가 진리예요. 옥택연님도 스트레이트 타입인데 이분이 한때 패션 테러리스트로 조금 유명하셨었어요. 옥택연이라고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패션 테러라는 말이 뜰 정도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본인한테 딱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서 정말 어울리게 잘 하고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안 어울리는 옷을 왜 그렇게 많이 입으셨었나 하고 제가 찾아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돌 투피엠 활동할 때는 좀 화려한 스타일을 추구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패션에 관심도 좀 많으셨던 것 같고, 그래서 지나치게 장식이 많아서 오히려 스트레이트 신체의 장점이 다 가려지고 약간은 조잡하게 느껴졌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택연님 최대 장점인 근육질의 입체감 있는 몸을 이상한 장식들로 가려버리는 느낌이 났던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배우 활동을 하시면서 옷을 입으실 때도 군더더기를 싹 걷어내고 심플하게 아무 장식도 없는 느낌으로 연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명품 바디가 잘 드러나는 거예요. 입체적인 바디 쉐입이 다 살면서 섹시하고 또 세련된 느낌으로 아주 좋게 바뀐 모습입니다. 스트레이트는 옷의 사이즈도 딱 기본, 내 몸에 딱 맞는 정핏이 좋아요.
너무 루즈한 박시한 옷은 원래의 입체적인 몸을 가리면서 몸이 좀 펑퍼짐하게 보이죠. 원래보다 약간 살쪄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가빠가 입체적이라서 그래요. 남자분들은 마치 너무 큰 옷을 입으면 약간 여유증 있는 것처럼 심한 글래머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딱 깔끔하게 정확한 기본 사이즈, 정석적인 내 핏이 잘못된 가슴이 아닌 입체적인 내 몸의 장점, 가빠로 딱 보이면서 장점이 잘 살아납니다. 물론 손석구님 같은 경우에 오른쪽 사진이 드라마 속에 약간 피폐한 그 캐릭터랑 잘 어울리긴 했어요. 그 캐릭터를 좋아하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았다는 걸 저도 알고는 있지만 여러분 그 캐릭터에 현혹되지 마시고 몸만 보세요. 확실히 신체의 장점이 잘 사는 쪽은 이쪽입니다. 지나치게 작은 옷도 좋지 않습니다. 원래 입체적인 몸인데 그거를 꽉 조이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단추가 다 터질 것 같은, 어깨나 이런 데를 보면 뭔가 남의 옷처럼 작아 보이죠. 그리고 사실 스트레이트 타입한테는 더블 자켓 자체가 좋지 않아요. 더블 자켓은 앞뒤로 원단이 포개지면서 잠그는 형태이기 때문에 몸을 더 두껍고 입체적으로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스트레이트는 원래도 입체적이기 때문에 더블 자켓을 입으면 굉장히 답답하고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소매, 하의, 상의 전부 다 딱 정석적인 저스트 핏, 십 부, 오 부 이런 게 가장 신체 비율이 좋아 보이죠. 허리도 딱 정석적인 라인이 좋습니다. 로우 웨이스트는 좀 펑퍼짐해 보일 수 있고 하이 웨이스트가 더 안 좋은데, 왜냐면 하이 웨이스트는 자칫 상체가 너무 짧고 넓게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스커트도 미니 스커트보다는 딱 무릎 기장, 오부, 정석적인 기장인 게 좋고 핏도 와이드 팬츠보다는 십 부의 딱 기본 핏, 정석적인 스트레이트 핏이 가장 좋습니다. 장식도 아예 없는 게 제일 좋아요. 하더라도 정말 심플하게 아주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포인트로 그냥 딱 하나 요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장식이라는 것도 많으면 많을수록 몸의 볼륨감과 부피감을 더하게 되기 때문에 원래 몸이 입체적이고 앞뒤로 볼륨감 있는 스트레이트한텐 좋지 않겠죠. 장식이라는 게 모자, 가방, 넥타이, 목걸이, 귀걸이 이런 액세서리만 말하는 건 아니고요. 옷에 달린 리본, 프릴, 주름, 바지에 잡혀있는 핀턱, 달려있는 주머니, 견장 이런 것들도 다 장식에 포함입니다. 심지어 데님에 워싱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도 장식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스트레이트는 이런 장식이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원래 갖고 있는 입체적인 명품 바디가 다 가려지면서 부해 보이고 지나치게 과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다 덜어냈을 때가 가장 시원하고 슬림하고 길어 보이고 심지어 세련돼 보이죠. 에스파 닝닝님도 스트레이트 타입인데 청바지에 워싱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주머니가 많이 달려있고 또 핏이 와이드일 땐 신체 비율이 좀 깨져 보이죠. 확실히 아무것도 없는 기본 핏이 가장 슬림하고 다리가 긴 게 잘 드러납니다.
아이브 유진님도 스트레이트예요. 유진님이 사실 얼굴이나 이미지 자체는 좀 귀엽고 발랄한 면이 있죠. 그리고 아이브 자체가 되게 화려한 아이돌 그룹이기 때문에 마치 장식을 막 얹으면 얹을수록 좋을 것만 같지만 아닙니다. 유진님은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정말 퓨어하게, 심플하게 다 덜어냈을 때가 희한하게 훨씬 슬림하고 세련되어 보여요. 그래서 스트레이트는 소재를 잘 쓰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장식도 없고 디자인도 완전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이 잘 어울리다 보니까 소재가 좀 안 좋고 좀 빈티나면 숨을 데가 없습니다. 원래 우리가 소재가 좀 안 좋아도 장식으로 휘감고 디자인을 약간 정신사납게 하면 좀 어떻게 숨길 수 있잖아요. 근데 스트레이트는 아무것도 없는 게 좋기 때문에 소재로 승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스트레이트 타입이 갖고 있는 피부 질감, 살성 자체가 원래 쫀쫀하고 탱글탱글해서 소재도 쫀쫀하고 탄력적이고 되게 고품질이어야 신체랑 조화롭거든요. 지나치게 흐물텅흐물텅 하는 살이 다 비치는 소재는 힘이 없어서 쫀쫀하고 탄력적인 스트레이트 타입한테 잘 안 어울립니다. 그렇다고 너무 거칠고 두껍고 투박한 소재는 또 지나치게 입체감을 너무 많이 더해버려서 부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소재도 군더더기 없고 미니멀한 소재, 정말 정석적인 기본에 충실한 게 좋아요. 코튼 백, 실크 백, 울 백, 캐시미어 백, 다 백이죠. 비싼 소재? 소재에 조금 돈을 많이 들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이트이신 분들은 말이죠. 이상한 액세서리 살 돈들을 다 아끼고 아껴서 그냥 좋은 고퀄리티 소재의 옷을 하나 사세요. 어, 사실 꼭 비쌀 필요까지는 없고 그래도 요즘에는 합성 소재들도 굉장히 고품질로 잘 나오니까 겉보기에 쫀쫀하고 탄력적이고 좀 품질이 좋아 보이는 소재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무늬가 있는 옷을 입는다면 깔끔하고 심플하고 규칙적인 무늬가 좋아요. 그래서 체크 무늬나 스트라이프 무늬를 추천드립니다. 동그란 안경에 귀엽고 곡선진 나비 넥타이, 그리고 잔꽃 무늬의 수트. 이병헌님의 장점이 하나도 안 살고 지나치게 귀여워 버리는 느낌? 그래서 약간 촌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확실히 핀 스트라이프에 길쭉길쭉한 직선 무늬를 사용한 수트가 훨씬 신체도 길어 보이고 또 이병헌님이 갖고 계시는 장점이 살아나면서 신체의 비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병헌이라서 그런 거 아니냐, 이병헌님 이미지가 아무래도 클래식하고 심플하니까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얼굴이 정말 귀엽고 러블리한 여자 사람 스트레이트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유진님입니다. 유진님은 얼굴이 귀엽고 청순하고 또 러블리하고 발랄하지만 잔꽃무늬나 도트무늬의 곡선진 옷을 입으면 탄탄하고 입체적인 신체랑 너무 대조를 이루면서 오히려 몸이 약간 터질 것처럼 땅땅하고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생겨요. 길쭉길쭉 쭉쭉 뻗은 스트라이프가 입체적인 신체를 슬림하게 보이도록 해주면서 탄력감 있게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트와이스 지효님도 얼굴은 되게 귀엽고 또 러블리하고 청순한 이미지죠. 근데 곡선진 무늬의 옷을 입은 걸 한번 보세요. 너무 잔잔바리로 하트가 막 들어가니까 탄력적인 신체랑 부조화되는 게 좀 느껴지실까요? 스트라이프, 체크 같은 선적인 무늬가 아니라면 그냥 solid, 아무 무늬 없게 간결하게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스트레이트 타입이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될지를 말씀을 드려봤어요. 정리하면 스트레이트는 simple is the best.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미니멀하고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정석적인 사이즈 일자 핏, 고품질의 소재, 아무 장식도 넣지 말고 그냥 모던하고 클래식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이어지는 다음 영상들에서는 웨이브 내추럴 타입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받아봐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